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측백나무과의 측백나무, 측백나무 중에서도 앞에 서양이라고 하는 말이 들어간 서양 측백나무가 어떤 나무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무는 미국 측백나무라고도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 미국 측백나무라고도 부르는데, 서양 측백나무는 무엇보다가도 겨울에 먹을 것이 부족한 사슴들이 먹을 것이 부족하면 바로 요 서양 측백나무의 잎을 뜯어먹고 겨울을 이겨낸다고 합니다. 이 서양 측백나무는 미국 측백나무라고도 합니다. 미국 측백나무라고도 하는데, 이 서양 측백나무는 원산지가 미국이죠. 미국의 북동쪽이고 캐나다의 남동쪽에 자생하고 있는 그러한 원산지를 가지고 있는 것이 서양 측백나무인데 반해서 우리나라에서 흔히 만나는 우리나라가 원산지인 이 앞에 아무것도 붙지 않는 측백나무, 요 나무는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일본에도 살고 있고 중국과 러시아 요런 곳에서도 살고 있고, 또 심지어는 저 아래 인도에서도 살고 있어서 이 측백나무는 아시아권 전체에서 살고 있는 나무가 바로 측백나무이고, 서양 측백나무는 미국과 캐나다 쪽이 원산지다. 이런 차이를 가지고 있는데, 요 두 나무는 우선 제일 먼저 차이점이 키가 서로 다릅니다. 키가 달라서 우리나라의 측백나무는 키가 좀 높게 자라는 것이 우리나라의 측백나무인데, 요 우리나라의 측백나무는 키를 보면은 키가 보통 20에서 25m까지 자라는 아주 키가 큰 키나무 교목이죠. 그래서 20에서 25m까지 자라는 것이 측백나무인데, 여기에 비해서 서양 측백나무는 그 키가 10에서 15m, 그래서 20에서 25m인 것에 비해서 10에서 15m 밖에 자라지 못하는 것이 바로 서양 측백나무입니다. 그래서 키에서 우선 차이가 나고, 나무의 모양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나무의 모양에서도 이렇게 마치 항아리 모양으로 아래쪽에 땅 부분에, 땅하고 지면이 닿는 부분에 잎이 이렇게 많이 나 있죠. 그래서 땅하고 거의 닿을 만큼 잎이 나 있는 것이 서양 측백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측백나무는 땅에서 이렇게 중심줄기가 올라오고 어느 정도 올라가서 잎이 나와서 전체적으로 항아리 모양이 아니라 원뿔 모양을 이룬다 하는 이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두 나무는 여기에 서양 측백나무는 우리나라의 원예종으로 조경용으로 아주 많이 심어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측백나무보다가 오히려 더 많이 자라고 있는 것이 바로 서양 측백나무죠. 그래서 아주 흔하디 흔한데 서양 측백나무하고 측백나무는 참 구별하기 어렵습니다. 잎의 모양이 거의 같고 꽃의 모양도 거의 같은데 다만 두 나무는 열매 모양과 씨앗의 모양이 전혀 다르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측백나무를 먼저 보면은 측백나무의 열매를 보면은 측백나무의 열매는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겨가지고 열매 끝이 이렇게 뾰족뾰족한 돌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뾰족뾰족한 돌기를 가지고 있어서 가시 같은 돌기를 가지고 있다 하는 것이 바로 이 측백나무, 앞에 아무것도 붙지 않는 측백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서양 측백나무는 그 열매 모양이 이렇게 달걀 모양을 하고 있다. 달걀 모양을 하고 있고 뾰족뾰족한 그러한 돌기를 가지고 있지 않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 씨앗의 모양에서 서양 측백나무를 보면은 서양 측백나무는 씨앗이 있는데 요 씨앗의 가장자리에 이렇게 날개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날개가 뚜렷하게 날개를 가지고 있는 씨앗을 가지고 있는 것이, 날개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서양 측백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서양자를 뺀 측백나무, 우리나라의 측백나무는 씨앗에 날개를 가지고 있지 않다 하는 이러한 뚜렷한 차이점으로 두 나무는 아주 쉽게 구별을 합니다. 그리고 이 두 나무는 잎의 모양에서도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측백나무를 보면 측백나무는 이렇게 잎이 가지를 뒤덮고 있죠. 잎이 이렇게 가지를 뒤덮고 있는데 이러한 잎을 우리들은 이러한 잎을 서양 측백나무나 우리나라의 측백나무나 모두 다 잎이 가지를 이렇게 가지를 뒤덮고 감싸서 뒤덮고 있는데 이러한 잎을 우리들은 이렇게 한자로 인엽이라고 합니다. 인엽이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비늘잎이라고 하는데 요 인자는 생선의 비늘을 뜻합니다. 생선의 비늘을 뜻해서 우리말로 비늘잎이라고 하는데 생선의 비늘처럼 가지를 이렇게 뒤덮고 있다. 가지를 감싸서 덮고 있는 이러한 인엽, 비늘잎을 두 나무 모두 똑같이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서 보는 부분은 이 서양 측백나무에서는 잎에 이러한 샘점을 가지고 있다. 여기 보면 잎에 이렇게 동그란 요런 뭐가 보이죠. 요런 동그란 것들이 이렇게 보이는데, 요 동그란 요것이 바로 샘점이라고 하고 한자로는 선점이라고 합니다. 요 선자는 우리말로는 샘이라고 하고, 요 샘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옹달샘에서 물이 나온다 할 때 그 옹달샘의 샘자입니다. 그래서 요 샘자는 물이 퐁퐁퐁퐁 솟아 올라오는 것을 우리들은 샘이라고 하죠. 그래서 요게 샘점이라고 하는 것은 요게 액체가 솟아 올라와서 이렇게 부풀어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근데 요 액체는 향기가 좋은 향기가 있죠. 요 서양 측백나무나 우리나라의 측백나무나 잎에서 향기를 가지고 있는데 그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향기가 좋아서 요 향기를 잎에 있는 이러한 샘점에 들어있는 향기를 추출을 해서 요 향기로 보통 우리들은 비누를 만들 때 비누에 향기를 내는 원료로 쓰고, 요 에센셜 기름으로 약용으로도 쓰고 여러 가지 용도로 많이 쓰게 되는 것이 바로 샘점에서 나오는 요 향기입니다. 근데 요 잎은 아주 납작하면서 옆으로 쫙 펼쳐져서 마치 부채처럼 이렇게 펼쳐지게 되는데, 잎이 이렇게 땅에 닿을 정도로 잎이 아래까지, 땅 근처에까지 잎이 많이 있는데, 요 잎들은 서양 측백나무의 잎들은 사슴들이 아주 좋아한다고 합니다. 사슴들이 여름에 먹을 것이 많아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풀도 뜯어먹고 과일도 뜯어먹는데, 그런데 겨울이 되면은 이 과일도 없고 잎들도 다 낙엽이 져서 떨어졌을 때 서양 측백나무는 사철 푸른 상록수이기 때문에 요 잎은 사철 이렇게 푸른색을 가지고 있고, 요 속에 향기도 가지고 있고, 또 요 잎이 부들부들하죠. 부들부들한데 이렇게 부들부들하면서 향기도 좋고 하니까 사슴들이 요 잎을 와서 뜯어먹고서 겨울에 주린 배를 채운다고 합니다. 그래서 겨울에 사슴들에게 아주 유용한, 없어서는 안 되는 나무가 바로 서양 측백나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요 샘점이 있는 것이 바로 서양 측백나무인데, 거기에 비해서 우리나라의 측백나무는 그 샘점이 보이지 않습니다.
예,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요 잎에서 향기가 없는 <laughs> 것은 아닙니다. 요 잎에서도 향기가 있기는 마찬가지고 우리나라의 요 측백나무 앞에 아무것도 붙지 않는 서양이 빠진 측백나무는 보면은 이러한 숨구멍줄이 보인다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서 하얀색의 이러한 줄무늬가 보이는데 요것을 우리들은 잎에 흰색 숨구멍줄이라고 하는데 한자로 기공선이라고 하죠. 요 기자는 공기라는 뜻이고 공자는 구멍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공기가 들락날락하는 구멍이다. 그래서 요것을 숨구멍의 줄이다. 줄처럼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 이렇게 돼 있다 하는 것이 숨구멍줄인데, 요 숨구멍줄이 희미하게 이렇게 보이는데, 이렇게 희미하게 보이는 것이 우리나라의 측백나무인데, 서양 측백나무는 그러한 숨구멍줄은 보이지 않는 대신에 샘점이 뚜렷하게 보인다. 샘점이 이렇게 뚜렷하게 보이는 것이 서양 측백나무인데, 측백나무, 우리나라의 측백나무, 앞에 아무것도 붙지 않는 측백나무는 그러한 샘점은 보이지 않는다 하는 이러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나무는 이렇게 잎의 모양과 열매와 요 씨앗의 모양으로 구별이 되는, 뚜렷하게 구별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